Xin chào các bạn. 네, 안녕하세요, 여러분. 이번 시간에는요, 여러분들과 제가 주어 có, 명사 không이라는 패턴을 활용해서요, 이 주어가 명사를 가지고 있는지, 소유하고 있는지 그 존재 여부를 한번 물어볼 거예요. 그래서 제목은요, 시간 있니? 라는 제목, Bạn có thời gian không? 이렇게 됐네요. 자, 그럼 어떤 대화가 이어질지 한번 이어가 볼게요. 자, 우리 수지가 뚜원 선생님께 주말 계획에 대해서 물어본대요. 누군가에게 주말에 뭐해? 이렇게 물어보시면 돼요. 굉장히 활용도 높은 문장이거든요. 자, 이번 주말에 cuối tuần 하면 주말이죠. 그리고 2번 어떻게 나타낼까요? 네, 지시형용사 này를 붙이셔서 cuối tuần này 하면 되죠. 이번 주말에 cuối tuần này. 자, 주어 선생님이죠. Thầy 무엇을 하시나요? Làm gì 이렇게 가죠. Thầy làm gì. 자, gì 하면 여러분들 잘 아시죠? 무엇 또는 무슨의 뜻을 가진 의문사죠. 그래서 우리 단순하게 뭐 하고 있어? 할 때 주어만 쓰시고 2인칭 쓰시고 làm gì 붙이면 뭐 하고 있어? 라는 문장이 되죠. 그래서 여기서는 thầy làm gì. 그리고 조금 더 예의 있게 표현을 하고 싶어요. 그래서 문장 끝에 아 붙여서 cuối tuần này thầy làm gì ạ? 가 되는 거죠. 자, 여기서 선생님 주말은 미래의 일인데 왜 시제가 안 쓰였을까요? 라고 질문이 있을 수 있어요. 자, 베트남어는요, 시제를 써도 되고 안 써도 돼요. 특히나 이렇게 이번 주말이라고 명시되어 있을 경우엔 일반적으로 시제는 생략하기도 합니다. 그래서 여기에 그냥 단순하게 thầy làm gì 이렇게 쓰인 거죠. 이해되셨죠? 자, 우리 뚜원 선생님이 뭘 할 건지 한번 볼 텐데요. 자, 선생님은 thầy 뭐뭐 할 예정이야 라고 해서 이 동사 중요해요. dự định 뭐뭐 할 예정이다. 또는요, định 하나로 쓰이기도 해요. 그래서 여러분들도 계획을 말할 때 주어는 dự định 또는 định 하면 뒤에 나올 것을 할 예정이다 라는 뜻이죠. 그래서 선생님의 계획 봐볼까요? Thầy dự định. 운전을 할 계획이래요. 드라이브 할 계획이래요. 자, 우리 운전하다, 드라이브하다, lái xe라고 해요. 또는 lái 단독으로 사용하기도 하죠. 그래서 thầy dự định lái xe. 근데 왜 드라이브를 하냐? 아내와 함께 나들이 가려고 드라이브 할 거래요. 자, 그럼 뒤에 문장을 이어주면 되겠죠. 나들이 가다 đi dã ngoại 라고 하죠. 그리고 누구와? 아내와 함께, 뭐뭐와 함께. 우리 전치사도 굉장히 많이 쓰는 단어죠. Với 하면 뭐뭐와 함께, 그리고 뒤에 대상을 붙여주기만 하면 되죠. Với vợ 이렇게 되네요. 자, 문장을 하나씩 확장해 가신다는 생각으로 만들어 볼게요. 선생님은 드라이브 할 예정이야.
Tôi dự định lái xe. 나들이 가려고 đi dã ngoại. 아내와 함께 với vợ. 이렇게 긴 문장도 조금씩 조금씩 확장해서 만드실 수 있었죠. 자, 한번 문장 이어가 볼게요. 그러니까 수지가 궁금한 거예요. 어? 선생님 자동차 있으세요? 라고 물어보죠. 선생님, 자동차를 가지고 있으신가요? 라고 해서 주어, có, 명사 không. 제가 앞서서도 예고를 드렸죠. 어떤 것의 소유나 존재 여부를 물어볼 때 쓰는 패턴이에요. 그런데 이 có không을 보자 하니 어디선가 본 것 같아요. 맞습니다. 우리가 앞에서 봤던 거는 주어 có, 동사 형용사 không이었어요. 그때 기억나시죠? 뭐뭐 합니까? 라고 해석을 했고 có가 생략되기도 했었어요. 왜냐하면 아무런 뜻을 가지지 않았기 때문이죠. 자, 그런데 이 문장은요. 주어 có, 명사 không, 명사를 가지고 있니? 라고 해서 이 có가 영어의 have의 뜻을 그대로 가지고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생략할 수 없겠죠? 자, 한번 해볼게요. 선생님, thầy 가지고 있어요. có 자동차를 xe hơi 그리고 문장 끝에 không 해서요. Thầy có xe hơi không. 문장 가볼까요? Thầy có xe hơi không. 그쵸? 여러분들이 이 자동차만 또 다른 걸로 바꾸면 얼마든지 응용하실 수 있는 문장이 되겠죠. 자, 그러니까 뚜원 선생님이 가지고 있지 않아요. 이럴 때는 không이라고 대답을 하면 되죠. 만약에 선생님이 자동차를 가지고 있었어요. 그러면 có 라고 대답할 수 있겠네요. 그쵸? 선생님은 가지고 있지 않았어요? Không. 그리고 선생님은 뭐가 있나요? 그렇죠. 오토바이. 우리 베트남의 오토바이 가장 많죠? 자, 오토바이는 베트남어로 xe máy라고 해요. 뭐라고요? Xe máy. 자, 주어는 가지고 있어? Thầy có. 뭐를요? Xe máy. 이렇게 이어가면 되겠죠. 아니, 난 오토바이를 가지고 있어. 해보실게요. Không. Thầy có xe máy. 그쵸? 자, 그리고 선생님이 어떻게 설명을 해줘요? 베트남에서는 ở Việt Nam 사람들이 오토바이로 가는 걸 좋아해 라고 말하죠. 사람들, 일반적인 사람들은요. Người ta 라고 해요. 뭐라고요? Người ta. 그리고 좋아해. Thích 뭐 하는 거를요? 그쵸? 오토바이로 가는 것. 이렇게 그냥 직관적으로 연결시켜주면 돼요. 가다라는 동사 đi 뒤에 오토바이 xe máy 붙여서 người ta thích đi xe máy 이렇게 문장 완성되는 거죠. 괜찮죠? 자, 한번 이 문장 해볼게요. 베트남에서는 ở Việt Nam 사람들이 người ta 좋아해 thích 오토바이로 가는 걸 đi xe máy.
잘하셨어요. 자, 그러니까 그래요 라고 말하죠. Thế à. 뭐라고요? Thế à. 자, 저도 오토바이 한번 배워보고 싶어요. 저도 베트남에서 굉장히 배워보고 싶었지만 배워보지 못하고 온 건데요. 자, 한번 가볼게요. 저도 역시 원해요. 뭐뭐도 역시 우리 지난 시간에 배웠습니다. Cũng을 주어와 서술어 사이에 쏙 넣어줬죠. 저도 em 역시 cũng 원해요. 무엇 무엇을 원하다 동사 muốn 넣었죠. Em cũng muốn. 자, 뭘 원하는 거예요? 오토바이 운전하는 것을 배우는 거예요. 자, 배우다라는 단어는요. 우리가 배운 단어? 네, 우리가 공부하다라는 단어 họp을 배웠어요. 근데 이 단어가요, 공부하다라는 단어 외에도 배우다라는 단어까지 확장해서 쓸 수 있거든요. 그래서 học, 배우기를, 뭐를요? 운전하는 것을 lái, 그리고 오토바이, xe máy, 문장 완성되는 거죠. 자, 이 문장 한번 해볼게요. 저도 원해요. Em cũng muốn 오토바이 운전하는 것을 배우기를. Học lái xe máy. Em cũng muốn học lái xe máy. 이렇게 문장 완성되네요. 자, 그래서 오늘은 어찌 보면 문장이 조금 길으셨을 수도 있지만 제가 여러분들과 함께 어떻게 공부했죠? 조금씩 조금씩 확장해 갔어요. 이렇게 하면은 여러분들도 얼마든지 원하시는 문장 만드실 수 있을 거예요. 자, 복습해 보시면서요. 오늘 이 시간 마칠게요. Xin cảm ơn các bạn. Hẹn gặp lại.